초짜만 이길 수 있어. 초짜만.
초짜한테도 지니까 문제죠, 근데 지니까.
그걸로 하니까 지지.
아예, 그러니까 밀랍을 했을 때.
민남을 진다고?
초짜한테 져요.
왜 져? 왜 져?
이게 없어요, 제가. 이게 없으니까.
아, 그럼 쇼트를 하면 되지, 그러면. 하고 이걸로 돌아야지. 아니, 러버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걸 하고
뒤에 러버 하고 돌아 때리면 되잖아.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일단 이거.
자, 때리는 거. 하나, 톡, 다시. 척. 하나, 둘, 척. 하나, 둘, 척. 하나, 둘, 척. 뒤에 나오면 뭐예요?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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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때려줘, 때려줘. 척, 척. 아이고, 아이고. 하나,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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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그렇지. 척, 척. 아니, 스텝이 이렇게 좋은데 이걸 왜 안 쓰는 거야? 이거 하나만 쳐도 누가 받아? 절대 못 받아요. 왜 이렇게 안 치니까 문제인 거야. 이렇게 안 치니까 문제. 깔려요?
네, 좀 깔리는데 이게 약간 얇은 거예요, 약간.
다시.
대면 깔려요, 이렇게. 대면 깔려요.
아, 이렇게 돼서는 안 돼. 이런 공을 댔을 때 깔리는 거야.
아, 그죠.
아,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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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날리게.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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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아, 척, 그렇지. 척, 척, 척. 팔 펴, 팔 펴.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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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아, 생각보다 되게 힘드네.
잘하는데. 좋은데. 자, 커트볼로. 하나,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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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머리 오버되네요.
톡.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톡. 백스윙, 백스윙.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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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근데 몸에 치는 느낌이 지금 몸 들리지 않게, 낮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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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근데 약간 드라이브, 그러니까 약간 드라이브 느낌하고 때리는 느낌하고 섞여 지금. 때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니, 그 드라이브 하려고 하는 건데
드라이브식으로. 드라이브 할 거면 공을 아예 때리면 안 되지. 당겨서 들어가야 돼.
뭔가 이렇게 같이 하려고 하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자,
아,
때려주고. 드라이브 할 때는 당겨줘야 되는데 이렇게
쾅, 쾅,
아니지. 당겨줄지 때려줄지를 골라야 되는데 두 개 섞이는 거야. 무조건 당기는 건 뭐야? 당기는 거지. 이 당기는 거잖아. 그렇지. 얘는 우리가 얇게 거의 회전만 주는 거잖아요. 자, 내 때려봐요. 때리고 이렇게 나가줘야지. 그렇지. 뒤에서 그냥 나가줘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두 개를 섞이잖아.
아,
척, 그렇지. 척, 척. 내려가, 내려가. 톡, 그렇지. 톡, 톡, 톡,
계속 날려. 아까부터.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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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는 거야. 들지 마, 들지 마, 당겨. 지금 방금 거 봐봐요.
아유,
당겨야 되는데 드는 거잖아, 이거. 이렇게 돼버린다 이거지.
막 들려요. 이렇게 할 때마다.
왜 들려, 그게? 야, 그리고 백스윙을 할지 빨리 판단해야 돼.
아, 때릴지 아니면
백스윙. 그렇지, 백스윙에서도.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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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척, 척, 척.
근데 이제 여기서
이거 하다가 때려봐요, 한 번만. 때리는 거. 아니, 하다가.
아, 하다가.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들어와야지. 근데 아까랑 완전 스윙 다르잖아.
아, 이거를 땡길 때랑?
아니, 때릴 때가 아니라 아까 제가 땡기라고 하기 전에는 공을 우리 때리는 세게 쳤잖아, 세게. 근데 그게 다 나갔잖아. 그러니까 때릴 건지 땡겨서 우리가 로프 서브를 올릴 건지를 빨리 판단해야 되는데 아까 처음에 할 땐 두 개가 섞였다는 거야. 하, 하, 하. 밀어, 밀어. 아, 밀어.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크는. 그러니까 아크는 이게 나가야지. 호, 호, 호. 이게 자꾸 이렇게 들어가.
아, 맞아요. 그 얘기 하더라고요. 나도 이렇게 들었어.
그러니까 커트 해봐요. 이렇게 치는 거야 지금. 때리들면 들어가야지. 다시. 아, 커트 해봐. 얘를 이대로 밀어줘야지. 지금 쇼트를 지금 매니저님 쇼트가 이렇게 치는 거 똑같은 거야 지금. 뭔지 알지?
아이고야.
하, 하, 하. 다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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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너무 들린다.
그러니까 얘를 떼려고 해야 되는데 받치려고만 하잖아 지금. 우리가 스냅을 많이 쓰더라도 요 스냅을 써줘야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 지금 요 스냅을 쓰는 거잖아.
너무 너무 멀리 있나요?
너무 가까워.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엄청 가까운 거지. 지금 이렇게 누르잖아.
그렇죠. 편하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요걸로 가잖아. 아, 또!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습관이야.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되면은 그냥 들어주는 거야, 계속. 아, 게임하는데 계속 이렇게 들어준단 말이야. 그럼 의도 맞는 거지. 하, 하, 하. 그치, 변화가 확실히 안 먹어, 지금.
아, 지금 러버가 별로 변화가 없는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어떤 변화가?
에?
어떤 변화가?
이게 많이 안 깎여요. 러버 자체가.
그거보다 훨씬 덜 깎여.
너무 잘 나가. 안 깎이는데?
살짝 걸어봐, 저쪽에서?
뭐야, 모르겠는데 이거.
근데 이거 안 깎이는데 왜 써요, 이거?
에?
안 깎이는데 이걸 왜 써?
치려고 약간. 치는 것도 되더라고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미들이잖아.
미드 아니에요, 미드 아니에요. 롱인데 돌려 딱딱한 거.
이거 서희원이 쓰는 거예요?
비슷한 거. 근데 서효원이 쓰는 건 약간 조금 더 잘 눌리는 거고, 이거 안 눌리는 거예요.
이거 수비들이 요새 선수 수비애들이 쓰는 거 같은데?
아, 그래요?
맞는 거 같은데 이거? 맞네. 이거 수비 선수를 쓰는 거야, 수비 선수.
근데 양봉 선수가 그걸 쓰더라고요. 똑같은 거를. 그래서 한번 달아봤어요.
뭐 허저자 이런 애들? 허저자?
어더지아 말고 양폰에 똑같은 조합이에요. 치는 게 더 편해요. 그냥 좀
얘는 숏이잖아, 숏. 롱이 아니잖아.
약간 그렇게 쓰려고.
얘를 롱처럼 치는 게 아니라 물건 살짝 뒤에 살짝 올려봐요.
네.
얘는 약간 더 뒤로, 더 뒤로 그냥 올려만 줘요, 계속.
아,
얘는 내려서 치는 게 아니라 들어주는 거야, 그냥. 이렇게. 자, 자, 자. 숏으로 들어가는 거야, 숏으로.
아 맞아, 그렇게 치더라고요.
그럴 거면 뒤에 숏을 달지 이걸 왜 달아?
아,
뒤에 롱 생각하고 치면은 그냥 얻어 맞는 거야.
이건 그런 느낌.
얘네는 선수 애들 요새, 아, 다시 한 번만. 그러니까 라바들 이해를 시켜줄게. 이걸 해봐요. 얘는 우리가 지금 아는 그냥 롱이잖아. 예를 들어서. 얘는 공은 초구가 안 깎여. 그래서 수비 애들이 얻어 맞아요. 그래서 요새는 약간 내가 미들 숏이잖아. 요새는 숏으로 바꿔서 친단 말이야. 그냥 많이 깎이니까 초구부터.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한 방에 안 얻어 맞으려고 이게 숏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이걸 왜 쓰는 거야?
아니, 이것처럼 하고 싶어서 이걸 쓰긴 했거든요. 이게 그거를.
그러면 이걸 쳐야지, 이걸.
아, 예.
그런데 백드라이브 안 된다며. 백드라이브 안 된다며.
아, 하긴 하는데 라켓이. 아, 뭐지, 어떻게, 그러니까 보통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얘는 아예 타법이 달라야 돼.
아,
지금까지 배웠던 타법이 아니야.
약간 그러면 서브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똑같아요. 얘 백드라이브 할 때는 커트볼은 똑같이 치고 들어가. 근데 문제는 이게 문제인 거지. 받아봐요. 자. 숏처럼 배로 나가는 거야.
근데 우리가 밀자니 공이 더 걸려. 제가 아까 어떻게 했죠? 손목을 약간 스냅을 톡톡 쳤지? 아예 완전 걸지 말고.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얹어서 건다는 느낌으로. 원래 우리가 백드라이브 걸 때 뭔가 확, 확 손목을 채잖아요. 근데 얘는 얹어서 치는 거야, 얹어서. 들지 말고. 얇아, 얇아, 얇아. 세워야 돼, 세워서. 세, 세. 약하게. 너무 센데? 얘는 지금 알고 있으니까 그냥 한 방이지만. 계속 걸어봐요. 그냥 이용만 해줘, 이용만.
아이씨.
자, 손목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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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예. 이 스윙을 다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공의 회전을 같이 손목만 살짝 이용만 해주는 거예요. 밀듯이. 하, 하, 예, 이런 식으로.
너무 이렇게 날아가요.
그래야 공이 깔리거나 공이 날라오는 거지. 내가 이렇게 막 한다고 해서 그게 안 들어가. 지금 백드라이브 방식을 걸잖아. 아까 저는 여기서 냉전할 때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나는 여기서만 들어가는 거고, 여기서만. 공이 맞춰. 그렇지. 손목 내릴 필요 없어. 그렇지? 이용만. 이 어려운 걸 왜 쓰는 거야? 차라리 앞에 숏을 쳐. 숏을. 롱 말고. 앞에 숏 차라리.
차라리.
네. 롱으로 쳐봐요, 롱으로. 롱, 네, 숏으로, 숏으로. 얘 푸시면 되잖아, 그냥. 오면. 얘는 걸 것도 없으면 때려버려. 푸시로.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아, 이러면 다 들어가는 공인데. 굳이 걔를 쳐가지고 뭐 하려고.
일단
그러니까 걔를 만약에 미들로 쓰는 거는 제일 효율적인 거는 리시브라고 생각하면 돼. 리시브. 리시브.
보통 리시브 이렇게 이런 거요.
해줘도 좋지. 해줘도 좋지, 그런 거. 그러니까 리시브를 거의 안 탄다고 그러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롱으로 칠 때는 리시브가 약간 수비적으로 들어갔다고 하면 걔는 약간 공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지. 근데 제일 안 좋은 거는 우리가 백을 아직 백드라이브도 하고 푸시를 많이 이렇게 되지도 않는데 상대가 걸었어. 이 컨트롤 어떻게 해줘? 그래서 그 라바가 안 맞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얘를 대잖아?
이렇게 하면은
회전이 없는 건 되지. 근데 많은 것들은 빵이 세거나 회전도 안 했더니 다 튀어나가는 거야.
알겠습니다.
아니면 다 이걸 치는 걸 계속 연습해야 돼. 아까 알려준 거죠. 아예 또 다 하려고 하잖아. 다 쇼트 하잖아. 쇼트. 자.
근데 아까 여기서
잘 봐봐, 잘 봐봐. 이 쇼트 이렇게 이렇게 보자. 자, 디펜스 할 때 어떻게 그냥 또 이거 들어가지.
네.
근데 여기서 손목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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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써, 요것만. 빨리 쓰려고 하면 안 돼. 자, 톡, 톡, 그렇지. 톡, 그렇지. 톡, 톡. 이렇게 하다가 오면은 그냥 톡 쳐주는 거야, 그냥. 톡, 톡, 톡. 아이고. 뭔가 이상한 거 갖고 왔어. 이상한 거 갖고 왔어. 다시. 딱. 톡, 회전만. 톡. 아이, 또 손목 왜 이렇게 커? 쇼트에서 짧게만 그냥 톡, 톡, 그렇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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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쇼트에서 바꾸는 거예요. 쇼트에서. 우리가 백드라이브 형식이 아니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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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얘는 절대 이게 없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걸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얘는 늘어져요. 계속 쭉쭉 늘어져요. 또, 또 된다.
아, 또 눌렀어요.
쇼트 하듯이. 쇼트인데 앞에서 손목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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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일단 헤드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여기서 내려오잖아요. 내려올 때 가속을 주세요. 그것만 돼요. 내려오는 내려오는 떨어진다 그랬죠. 그게 뭐죠? 스코프를 눌러서 아예 떨어지시는
진짜 얘는 이거 쓰려면 이것만 연습해야 돼. 다른 거 할 게 아니야.
저 근데 계속 이거였는데?
올라가야 무거워서 언제?
저 계속 이거였어요.
떨어지는 속도만 좀만 주세요.
처음 들고 왔을 때부터. 처음 뒤에 롱하게
왜 몰랐지?
그래야 안 그러면 눈이 더 올려요.
한다고 들어왔을 때부터 거의 이거였는데.
떨어지는 느낌을 자꾸 익혀요.
맨 처음에는 딴 거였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그러고 뭐지? 대회 나갔다가 왔을 때도 네, 그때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몇 달 전에 레슨 나갔을 때? 왜 몰랐지? 그때 내가 안 써봤나?
네, 인위적으로 공격하지 마시고
나 당연하게 원래 쓰던 건 줄 알았네.
아, 이거 원래 이때도 이거였어요.
그래, 내가 쳤을 때는 그때 103이었거든. 그때 이렇게 쳤는데?
근데 저녁에는
그러지 마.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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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거 연습은 드라이버 그냥 좋은 사람 있죠. 미스 다시
어. 아니 저걸로 가잖아요. 저 기계.
저걸로 세게 와서 이렇게 크롭 쳐도 되지. 절대 세게 나가지 말고. 자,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라바를 알고 쳐야지.